안녕하세요, 보노입니다. 오늘은 독특한 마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바로 이 햄스터 마우스인데요. 이렇게 햄스터 모습을 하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. 건전지를 넣고 USB를 연결하기만 하면 되니까 사용이 간편해요. 인체공학적 설계로 내 손에 딱 맞고 부드러워요. 자, 지금까지 햄스터 마우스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. 더욱더 자세한 설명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홈캠입니다. 과연 어떤 영상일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!